가상자산 관련 소식을 전하는 것으로 방귀 좀 끼는 더 블록에서는 오늘 제이피모건의 보고서 관련 기사를 정리했습니다. 이 기사의 제목은 제이피모건은 마운트곡스 채권단이 다음 달 비트코인 미수금 일부를 매각할 가능성이 높다고 밝혔다는 제목으로, 말 그대로 다음 달에 비트코인의 매도세가 발생될 확률이 높다는 비트코인의 악재를 다룬 제목이지만 막상 내용을 살펴보면 그렇지 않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더 블록, 아니 제이피모건은 파산한 암호화폐 거래소인 에프티엑스의 채권자들 역시 몇 달 내로 상환금을 받을 것으로 예상되지만 에프티엑스의 경우 마운트곡스와는 달리 비트코인이 아닌 달러로 받게 되기 때문에 에프티엑스의 상환금의 경우 오히려 비트코인 시장에 투자금으로 유입될 확률이 높은, 다시 말해 비트코인 시장의 큰 호재로 작용될 가능성이 매우 크다고 해석을 했더라고요. FTX 상환금은 얼추 백사십에서 백육십억 달러, 약 이십이조 원 정도 되는 것으로 추정되고, 이 중 얼마나 많은 금액이 코인 투자 시장으로 들어오게 될지는 정확히 알 순 없지만 에프티엑스를 이용하고 있었다는 것은 이미 코인 투자를 하고 있었음을 의미하는 만큼 제이피모건은 채권자들이 자금을 재투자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다만 여기에서 아쉬운 점은 마운트곡스를 통해 비트코인 물량이 풀리는 악재는 칠월 즈음부터로 예상이 되고 FTX 상환금 호재는 오는 시월부터로 예상되기 때문에 호재와 악재의 기간 차이가 약 삼 개월 정도 된다는 점이 조금 아쉬운데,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마운트곡스 비트코인은 파는 순간 악재가 반영된다는 점과 몇 년 전부터 누구나 다 아는 악재였었다는 것과 FTX 상환금 호재는 선반영이 될 확률이 충분히 있는 만큼 제이피모건에서는 칠월에는 비트코인이 부진을 겪을 수 있지만 팔월부터는 반등이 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이 해석 그대로를 받아들이자면 지금 당장 비트코인을 팔았다가 칠월 말즈음부터 다시 모으는 것이 가장 훌륭한 전략 같아 보이지만 제이피모건의 예측이 맞는지도 모르는 것뿐만이 아니라 만약 맞는다 해도 비트코인이 얼마나 조정이 될지 그리고 언제 갑자기 튀어 올라갈지 알 수 없는 만큼 이 소식을 매도 재매수 타이밍으로 해석하지 마시고 비트코인 투자 시장에서 가장 대표적인 몇 년째 울거먹었던 마운트곡스 악재가 해소되는 절호의 기회라는 것과 고마운 FTX 상환금 덕분에 즉시 회복할 여건이 발생되었다 정도로 해석을 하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제 라방에서는 로페코인에 관해서 제가 알고 있는 부분과 여기저기에서 떠돌고 있는 소문들 등등을 정리해 봤었는데요.
비록 제가 소개드린 프로젝트는 아니지만 적잖은 분들이 해당 코인을 매수하신 만큼 저도 계속 관련 소식을 추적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로페코인을 매수하신 분들은 마음이 불안해지면 평소에는 하지 않았던 잘못된 결정 혹은 더 위험한 투자를 하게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으니까 마음 꼭 붙잡으시고 관련 소식을 덤덤히 기다려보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며 오늘의 코인 소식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만렙 여러분 모두 성투합시다.